리스나 렌트를 반납을 할 때 너무 페널티가 많아가지고 내 차는 인기 차량이고 중고차로도 가격이 높은데 내가 인수를 했다가 다시 중고차로 판매하면 되지 않을까? 이것은 큰 이득이 없습니다. 이유는 내가 사업자인 경우 물론 중도 페널티도 내야 되지만 그보다 생각을 해야 될 게 내가 어차피 중고차로 팔 건데 내 앞으로 인수를 할 때 취등록세 한번 내야죠. 중고차 업체로 넘어갈 때 취등록세 한번 내야 되죠. 거기에 사업자로 가져와야 되거든요. 그때 매입계산서 받고 다시 중고차 업체로 판매를 할 때 과세사업자니까 당연하게 세금계산서 끊어줘야 되잖아요. 그럼 매출부가세 10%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. 만약에 2,500만 원에 사왔어요. 그리고 3천만 원에 판다고 했었을 때 대략 200만 원 정도의 취등록세를 내야 되고 다시 또 중고차 업체로 넘길 때 계산서 끊어줘야 되잖아요. 그러면 300만 원에 대한 매출부가세를 본인이 감당해야 된 거죠. 그러면 취등록세 200만 원, 매출부가세 300만 원, 500만 원을 가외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거기에다가 본인의 소득세나 기타 비용들은 별도겠죠. 그러면 이득이 있을까요?